제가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일들을 많이 해봤었는데요. 제가 정말 직업으로 삼겠다고 생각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일을 배운 게 수입 중고차 딜러였어요. 근데 제가 집은 또 경기도에 있고 학교는 포항에 있다 보니까 서울에 이렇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혼자 생활하고 이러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막막하기도 하고 두려움도 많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는 도중에 이제 멘토링이라는 기회가 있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연기를 전공하는데 이게 참 이 땅에서 예술을 한다는 게 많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뭐 유혹도 많고 또 어떻게 선택해야 좋을지 이런 고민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자신감을 잃게 되고 해서 그런 것들의 조언을 얻고 싶어서 멘토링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법학을 전공을 했는데 이제 선교사가 되기로 결정을 하면서 진로 고민을 새로 하게 되었는데, 멘토님께서 미술을 원래는 하고 싶으셨다가 의대로 진학하게 되면서 성형외과 의사가 되기까지 많은 진로 고민을 이미 하셨고, 그 경험들이 저에게 조언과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해서 멘토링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같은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이제 정보를 공유하고 힘든 것들을 같이 위로해주고 응원해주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멘토가 생긴다는 거는 내가 갔던 길을 걸어본 삼촌이 생기는 느낌이거든요. 어, 사실 부모님한테는 되게 말하기 힘들고 어려운 게 있는데 삼촌한테는 되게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이야기도 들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두렵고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삼촌이 생기니까 어, 삼촌께서 제 말을 또 진정으로 들어주고 또 응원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멘토님의 어머니께서 멘토님 친구분을 데리고 오면은 이제 항상 그 칼국수를 끓여주시면서 이 칼국수 길이만큼 이렇게 우리 오규랑 친하게 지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대요. 그래서 칼국수를 사주시면서 이렇게 우리도 이렇게 길게 칼국수 길이만큼 길게 같이 교제하자고 말씀하셨을 때,
어, 마지막에 저희가 멘토님이랑 같이 공연을 준비하게 됐는데 거기서 같이 이제 재능을 나누고 또 이제 사이들이 더 많이 돈독해지면서 그런 순간순간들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어, 이런 예술을 함에 있어서 고난이 되게 많고 유혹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셨고, 그리고 제가 자신감이 많이 사라지고 많이 이제 우울한 그런 생활들을 많이 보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끄집어내 주시고 빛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 많이 도움을 얻게 된 것 같아요.
일단 가장 크게 변한 거는 어, 제가 일 년 반 동안 배워온 이 일을 그만두고 어, 창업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사실 제가 어떤 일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이 일을 선택했었는데 저희 멘토님께서는 어, 하시던 직장을 그만두시고 자신이 정말 원하는 일을 찾아서 정말 만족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어, 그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좋아하고 원하는 일을 내가 찾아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창업 쪽으로 진로를 바꾸었는데요. 어, 예전에는 되게 두렵고 막막한 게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런 두려움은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법을 전공했고 선교를 나가게 됐고, 멘토님은 미술을 하시면서 의대를 가게 돼서 서로 다른 분야였지만 그렇게 진로 고민을 하셨던 게 그 경험으로 저희에게 조언을 해주시니까 그게 참 따뜻하고 위로가 되었고요. 그래서 진로 고민들을 많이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멘토님. 아, 그 멘토링 하는 기간 동안 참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기간이었고요. 그렇게 바쁜 수술 일정 가운데서도 저희에게 이렇게 따뜻하게 사랑으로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조만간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멘토님 정말 이천십육 년 한 해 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제가 정말 원하는 일을 찾도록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어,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모습을 앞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멘토님, 항상 아침마다 좋은 말씀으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저희 정말 매 순간순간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멘토님과 지낼 날들이 더 기대가 되고요. 정말 사랑합니다.